안녕하세요. 한의사 강용혁입니다. 오늘 주제는 만성설사입니다. 병원 검사나 치료를 받아도 차도가 없고 설사가 2주 이상 계속되는 경우입니다. 때론 수개월 또는 수년째 계속 반복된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공부나 일, 심지어 회의나 민원 업무를 보던 중에도 갑자기 화장실로 달려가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리고 때로는 차량이나 교통수단 이용 중에도 배에서 신호가 오는 난감한 상황도 발생합니다. 조금 심각한 경우 외출에 대한 두려움으로까지 이어지기도 합니다. 교통수단이나 외부 건물에서 사람을 만나는 상황에서 갑자기 배가 아프고 설사 때문에 난감한 상황들이 생기기 때문이죠. 50대 여성 박모 씨도 몇 달 전부터 계속 설사하는 이유 자체를 모르겠어요. 병원에서 내시경 검사하니까 염증도 거의 없고 용종 조그만 게 있어서 절제를 바로 했는데도 증상은 계속돼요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같은 증상 때문에 박 씨는 10년 넘게 다니던 교회도 못 가는 상황이어서 교회를 집 가까운 곳으로 옮길까 심각하게 고민 중이에요 라고 말합니다. 지금 다니는 교회는 차로 3-40분 이상 걸리는 곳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집 가까운 곳 10분 내의 거리로 다니면 그나마 배앓이나 설사 문제를 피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라고 합니다. 이처럼 병원에서 여러가지 검사를 해보고 치료도 하는데도 잘 낫질 않는 만성설사 원인은 뭘까요? 급성장염, 식중독 등의 경우 병원 검사로 원인을 찾을 수 있고 지사제나 염증 치료 등을 해주면 일주 이내로 증상이 해소됩니다. 하지만 이런 급성 장염이나 식중독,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 등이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설사하는 이유 자체를 모르겠다 하는 경우에는 구조적 원인보다는 크게 4가지 유형의 기능적 원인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첫째, 냉증 및 섭생 문제입니다. 원래 체질이 냉증이 있는 태음인, 소음인 환자들이 일상생활에서도 속이 냉해질 수 있는 음식물이나 기호식품 등을 자주 먹게 되면서 냉증형 설사를 반복하는 경우입니다. 오이나 참외, 맥주, 돼지고기류, 밀가루 음식, 커피, 녹차, 찬주스 등의 음식물들을 자주 먹게 되면 냉증이 더욱 심해집니다. 이런 경우 위염이나 장염, 암이나 궤양 등의 원인이 전혀 없지만 설사를 계속할 수 있습니다. 찬 성질의 음식물은 위장, 내장 근육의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소화분의 흡수 능력이 떨어지기 쉽죠. 원래도 속이 냉한 소음인이나 태음인 환자들 중에는 이런 냉성 음식물을 자주 먹고 나면 설사를 자주 하게 됩니다. 냉증인 경우에는 배를 따뜻하게만 해줘도 설사하는 비율이 한결 덜해집니다. 그리고 물 한 잔도 차게 마시지 않고 음식도 조금 따뜻하게 먹는 습관을 들이면 증상도 한결 덜해집니다.
그리고 속을 따뜻하게 하는 열성 한약 처방을 써서 위장 내장 근육의 기혈 공급 속도를 높여주면 위장 흡수율이 높아지면서 만성적인 설사나 배앓이 등도 한결 덜해지게 됩니다. 두 번째 살펴볼 원인은 약물 부작용입니다. 병원 검사에서 암이나 궤양, 염증 등의 구조적 병변이 없는데도 만성적으로 설사나 배앓이가 자꾸 계속되는 요인 중에는 현재 복용해오고 있는 약물의 부작용 때문은 아닌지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통증 때문에 오래 먹어오던 진통제, 스테로이드제도 위장이 약한 환자들은 설사나 변비, 배앓이 등의 부작용이 잘 나타납니다. 그리고 정신과 약 부작용도 있습니다. 수면제나 우울증약, 신경안정제 등은 모두 뇌의 정상적 기능을 억제함으로써 진정 및 안정 효과를 얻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과도한 진정 효과가 주로 정신신경계 부작용으로 잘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 잘 나타나는 것이 바로 위장장애입니다. 위장 기능 역시도 대부분 뇌와 자율신경계의 조절에 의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초기 복용 시에는 증상이 없다가도 이런 정신과약을 상당 기간 이상 사용하다 보면 그 부작용으로 이런 위장장애가 동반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정신과약 장기 사용 및 과다 복용에 의한 부작용이라면 탈감작 치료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신과약 사용을 단계별로 줄여서 끊어나가면서 신경쇠약 한약 치료를 통해서 설사 등 여러가지 전신 증상들을 호전시키면 됩니다. 그 다음은 항히스타민제 부작용입니다. 이 약은 주로 피부 가려움, 전신성 피부질환, 알러지성 비염, 수면유도제 등의 목적으로 처방됩니다. 이 계통의 약은 입마름이나 졸림, 무기력 증상과 함께 위장장애 부작용이 잘 나타납니다. 이처럼 현재 복용 중인 약물 중에서 만성적인 설사 원인이 될 수 있는지도 잘 살펴봐야 합니다. 세 번째는 전신쇠약입니다. 암이나 궤양, 염증 등의 위장 장기 등의 직접적 원인이 전혀 없는데도 자꾸 설사를 계속하는 경우 중에는 전신쇠약도 원인이 됩니다. 이는 주로 노인성 기력저하 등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음식물이 위장에 들어가서 소화, 분해, 이동, 흡수 등의 일련의 소화 과정이 원활하게 진행되려면 위장 내장 기능이 튼튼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위장을 정상적으로 움직여주기 위해서는 두 가지 요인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하나는 뇌에서 자율신경을 통해서 신경 자극이 정상적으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위장 근육이 부드럽게 소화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자율신경이 위장 근육을 잘 움직여줘야 합니다. 그리고 위장 근육의 혈액 공급이 잘 되어야 합니다. 심장에서 혈관을 통해서 위장 내장 근육 곳곳에 혈액 공급이 되어야 하죠. 그런데 전신쇠약 몸 상태가 되면 신체 전신 여러 부위에서 기혈 공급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팔다리의 근육도 쇠약해지지만 위나 장 등의 내장 근육의 기혈 공급 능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로 인해 위장 소화력도 떨어지고 위장에서 음식물의 수분이나 영양분 흡수 능력도 떨어지게 되면서 설사 증상이 만성화됩니다. 전신 쇠약일 때는 식욕 감소나 체중 감소도 잘 동반됩니다. 머리 쪽에도 기혈 공급이 잘 안되니까 머리가 띵하거나 멍하고 기억력 등도 쉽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팔다리 근육에도 기혈 공급이 안되면서 신체 곳곳에서 신진대사 기능 저하 현상들이 동반되죠. 그래서 체온 유지나 땀구멍 조절 능력도 떨어지면서 식은땀이나 감기가 아닌데도 오한 발열 등의 체온 이상 변화도 함께 동반될 때가 많습니다. 무기력하고 우울 불안 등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전신쇠약은 주로 노인성 기력 저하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지만 젊은 층에서 나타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수면 부족이나 영양 부실, 수술이나 질병 치료 후유증, 업무 과부하 등이 지속되던 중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설사를 한다고 해서 단순히 지사제나 위장약 계통의 약만 먹는다고 해결되지 않게 됩니다. 전신 쇠약을 보강하는 한약을 써서 전신 기력이 회복되어야 설사도 멈추게 됩니다. 위장의 기혈 공급 능력이 먼저 회복되고 그로 소화분의 흡수 능력이 회복되면서 배변도 정상화되는 수순으로 치료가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원인은 신경쇠약입니다. 병원 검사와 치료를 반복해도 계속 설사하는 이유 자체를 잘 모르는 경우 중에는 신경쇠약 때문인 경우도 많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도 이 유형 중에 하나죠. 주로 불안, 긴장, 걱정, 염려, 억압된 분노나 우울 등이 기저 원인이 됩니다. 이런 자극은 처음에는 뇌의 긴장도를 높입니다. 그러다 일정 수위 이상으로 자꾸 누적되면 자율신경을 과민하게 만들어버리죠. 그리고 과민해진 자율신경은 다시 전신 여러 부위에서 과민성 긴장성 신체화 반응을 만듭니다. 두통, 어지럼증, 심장두근거림, 과호흡에 의한 가슴 답답함, 팔다리 근육 긴장 반응, 체온이나 땀 분비 이상 반응 등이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증상은 분명 있는데 막상 그 부위 자체를 아무리 검사를 해봐도 원인을 못 찾는 식이 됩니다. 이런 신경쇠약 반응 중에 위나 장에서 나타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명치 주변이 답답하고 조이거나 딱딱한 느낌이 드는 경우 만성적인 설사, 변비, 각종 신경성 위장장애들이 이런 원리로 인해서 만성화됩니다. 이 역시도 위장 내시경, 복부 CT, 복부 초음파 검사 등을 다 해봐도 원인이 없습니다.
이런 경우는 뇌의 긴장도가 자율신경을 과민하게 만들고 자율신경이 위장, 내장 근육의 소화운동이나 위산 등 소화효소 분비 등에 영향을 미치면서 일종의 경련성 긴장성 반응들이 순간순간 나타나 버리는 겁니다. 메뉴에 언급한 50대 여성 박모 씨도 마찬가지 사례입니다. 유독 교회에 다녀오는 것이 어려움으로 대두된 것도 단순히 우연의 일치가 아니었습니다. 박 씨의 경우 교회에서 다른 신도가 박 씨에 대한 뒷담화를 하고 다니는 것을 알게 되면서 불안증과 화병이 생긴 경우입니다. 박 씨의 귀에까지 제3자를 거쳐서 비난하고 다닌다는 소리를 듣게 된 겁니다. 하지만 박 씨는 이에 대한 명확한 증거도 없고 증거가 있다고 해도 교회라는 환경 안에서 시시비비를 따지고 드는 것도 마음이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박 씨는 이런 환경에 노출이 될 때마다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불안 긴장도가 높아지게 되고 나중에는 교회를 가야 하는 요일이 다가오기만 해도 미리부터 걱정, 염려가 앞서가게 되면서 잦은 배탈 설사로 이어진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십수년을 공들여 다녀온 교회인데 자신을 모함한 그 사람으로 인해서 자신이 계속해서 이 교회를 다니기가 어렵게 된 상황 자체도 못마땅하고 억울한 감정이 자꾸 생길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처럼 환자마다 다 다르기는 하지만 가정이나 직장, 일상생활 속에서 그 무언가의 걱정, 염려, 억압된 분노 자극이 자꾸 쌓이다 보면 음식이나 위장, 염증 문제가 전혀 없어도 이런 과민성 반응의 하나로 계속 설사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단순히 위장 염증 문제로 인해서 설사를 자꾸 하는 게 아닙니다. 위장 내장 근육을 순식간에 뇌와 자율신경이 자극해버림으로써 나타나는 신경쇠약 반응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병원 검사를 해도 원인을 찾기가 어렵고 위장약 계통의 약이나 설사약을 여러 가지로 먹어봐도 차도가 없었다는 환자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 기저 원인이 되는 자율신경을 안정시키고 신경쇠약을 보강할 수 있는 한약이 효과적입니다. 굳이 설사약 계통의 약을 쓰지 않아도 신경쇠약이 보강되면 자율신경이 안정되고 그로 위장도 덜 과민해지게 됩니다. 아울러 온몸 여기저기서 함께 동반되던 신경쇠약 증상들도 각각 따로 치료해도 잘 낫지 않았던 증상들도 다 함께 호전될 수 있는 것도 이런 원리 때문입니다. 이처럼 병원에서 구조적 원인을 못 찾는 설사를 2주 이상 계속한다면 이런 4가지 기능적 원인에 의한 것은 아닌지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의사 강용혁이었습니다.